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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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유, 오랜만이네. 안녕하세요. 링크 주셈. 응, 싫어. <laughs> 그는 끝장을 보는? 아, 오늘 끝장 봐야지, 얘들아. 아, 이틀 동안 쉬면서 일단 좀 체력을 키워왔습니다. 뭔가 목도 좀 괜찮아진 것 같아. 이틀 동안 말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목 갈라지는 것도 좀 괜찮아졌고. 뭐야? 시작하자마자 지옥? 형, 오늘은 뽑아야죠. 형, 클래식 할 거임? 안 할 것 같은데? 형, 건틀렛 두 개 어깨낌 잘 끼시면 됩니다. glitch 가치가 얼마 정도 하나요? glitch 가치요? glitch 가치 애초에 솔스랜드가 가치라는 게 있나? 그냥 가치로 보면은 두 번째로 높은 아우라입니다. 형도 오퍼레이션 뽑을 거임? 아마 뽑지 않을까 오늘? 오늘 뽑으려고 여러분들 천상의 물약을 몇 개를 만들어 왔냐? 여러분들 저번에 천상의 물약 스물세 개 기억하시나요? 저번에 천상의 물약 스물세 개 맡기신 분이 바로 스물일곱 개까지 늘리셨다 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아니 얘들아, 스물일곱 개까지, 어, 스물일곱 개까지 늘렸대 얘들아. 스물세 개에서 네 개나 늘렸단 말이야. 네 개나. 스물일곱 개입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지금 접속을 해볼게요. 지금부터 glitch 기다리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른 개 깝이긴 해. 근데 이분 뽑기 횟수는 일단 육백만 번 뽑으신 분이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천상물약 이가 스물일곱 개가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말이 되냐고 얘들아. 이거 오늘 이걸로 오퍼레이션 한번 뽑아봐. 오퍼레이션. 근데 오늘 glitch map 마지막이라 가지고 만약에 한 다섯 시간 기다리다 안 나오면은 다른 날씨에 깔까? 오늘 어차피 glitch 이벤트 끝인데 계정 주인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쩐다 쩐다, 나 하나만 줘봐. 절대 안되지. 보이시죠 여러분들? 천상물약 스물일곱 개. 지금부터 그 컨트롤인 사람들은 저한테 개인 디엠 보내주세요. 오늘까지가 glitch 이벤트라고 하더라고. 오늘 지나면 못 가 얘들아. 오늘 끝을 봐야 돼 이거. 어, 이거라도 하나 나오면 좋겠다 얘들아. 이거라도 하나만. 스물일곱 개에서 뭐 나올까? 야, 근데 여기서 아무것도 안 나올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님들아? 여기서 아무것도 안 나올 수 있는 근거를 제가 찾았어요. 저번에 glitch에서 스물 몇 개 깠더라? 스물세 개를 깠는데 저번에 아 스물한 개를 깠는데 천만 이상이 glitch밖에 안 나왔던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물한 개를 깠는데 천만 이상이 glitch밖에 안 떴다. 제가 뽑았던 거 영상 보셨죠 님들아? 그래가지고 뽑을 수 있긴 하겠지만 안 나올 확률도 있다 라는 것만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뭐 헬렛이 떴네요. 바로 버리시고 님들아, 저 그리고 유지씨 출시할 것 같아요. 유지씨 그 제 사랑 모자 아이템 출시할 것 같습니다. 야, 천 로벅스 주는 건 이제 힘들 것 같다. 야, 천 로벅스 박스에 천 로벅스가 내가 얼마인지 계산을 해봤거든? 거의 만 원이 넘더라고. 이만 원이라고 천 로벅스가? 아니 나 그러면 이만 원을 준 거네 저번에? 와, 나 되게 해자구나 나. 내 피 같은 로벅스. 아, 그리고 님들아, 제가 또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했거든요. 여러분들 이제 살 빼려고요 진짜. 제가 이대로 가다가는 체력이 좀 많이 나빠지는 것 같아가지고 다이어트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뺄 거냐. 두 달 만에 이제 이십 킬로그램 뺄 거고요. 두 달 만에 이십 킬로그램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한다. <laughs> 두 달 만에 이십 킬로그램 뺄 수 있나 근데? 일단 지금 식단 관리는 하고 있긴 해. 일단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뭘 먹었냐. 아침에 일어나서 라면을 먹었어요. 이러면 다이어트가 아닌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라면을 먹고 계란 후라이까지 해서 먹었어. 라면에다 계란 후라이까지 해서 먹고 그 다음에 점심때 점심때 라이스페이스 야채 넣은 거랑 햄 해가지고 먹었어요. 이러면 다이어트 아니야? 다이어트 접으라고요? 아니 맞잖아 다이어트. 아니 뭐가 문제인데. <laughs> 이십 킬로그램 찌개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빼기요 빼기. 저녁엔 그럼 뭐 먹으려고? 저녁이요? 저녁에는 저녁에는 뭐 먹지? 추천 좀 해주세요 님들아. 저녁에 뭐 먹을까? 살 안 찌는 걸로다가. 근데 닭가슴살은 맛없어가지고 먹기 싫어. 아, 굶는 건 안 돼요. 지금도 배고파요. 형 조금만 먹고 운동하면 빠져. 아 근데 운동은, 아 운동할까? 밖에 나가서 좀 뛸까? 홈트 하라고? 아 홈트? 상남자는 그런 거 안 해. 저 같은 경우는 상남자라 가지고 밖에서 이제 타이어 달고 이십 킬로미터 달리기 이런 거밖에 안 하거든요. 샌드위치 먹으라고요? 샌드위치? 샌드위치 나쁘지 않은데? 샌드위치 먹을까 얘들아? 운동 브이로그 찍으라고? 브이로그는 아 맞다, 나 브이로그 편집도 해야 되는데 맞다, 까먹었다. 골루트랑 찍어놓은 거 하나 있거든요 님들아. 형 지금 로블록스 클래식 돌아왔대. 저는 로블록스 클래식을 해본 적이 없어갖고 옛날부터 옛날 유저가 아니라가지고 해봤지 몰라요 님들아. 로블록스 클래식이 옛날 로블록스를 다시 되살리는 그런 느낌이잖아. 나 로블록스 시작한 지 일 년밖에 안 됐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몰라 해봤자. 나 옛날 감성을 몰라요 님들아. 형 내 강낭콩 이름 사랑 루트라고요? 왜 강낭콩 이름을 사랑 루트로 지어요 님아. <laughs> 그러면은 강낭콩한테 사랑 루트야 뭐뭐 해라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또 널이야. 아, 아하, glitch는 언제 나오는 거야 이거. 맨날 널밖에 안 나와. 그냥 가르강티아 노려보라고요? 가르강티아는 근데 웬만하면 떠가지고 널로 가는 건 안돼. 널에서 좋은 거 아무것도 안 떠요 님들아. 그냥 미정이 픽들만 없게 하는 거야. 근데 그것도 오히려 나쁘지 않으려나? 저 천상물약 쓰리 천구백 개 있어요. 아 천상물약 투도 아니고 천상물약 쓰리가 천구백 개 있어요? 이야, 제작자이신가요? 아니 널 세 시간 존버 중인데 널날 시간 안 뜬. 야 유린아 여기 들어올래? 내가 여기 좀 존버 타게 해줄게 유린아. 어때? 네! 응 싫어 유린아. <laughs> 응 싫어. 영화는 뭐 봄? 저 영화 좋아하는 게 뭐냐면은 이런 거 좋아해요. 공포영화. 저 근데 공포영화밖에 안 봐요 웬만하면. 공포영화나 스릴러, 범죄도시 이런 거. 내가 최근에 본 게 뭐냐면은 악인전, 범죄도시, 막 공포영화 싹 다 그런 거밖에 안 봐요. 파묘 안 봤어. 파묘 그때 영화관 가서 보려 했는데 아 시간이 없어갖고 못 봤어. 아 근데 내가 피는 좀 무서워해. 귀신 같은 건 안 무서워하는데 피는 좀 무서워합니다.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싫어하죠, 많이. 피를. 고어 이런 거 진짜 싫어해요. 그냥. 기생수 봤죠? 기생수 잔인한 거 진짜 못 보는데 기생수 봤어요. 기생수 재밌어. 애니랑 영화까지 다 봤어요, 님들아. 이번에 더 그레이 나온 것도 봤고. 기생수가 뭐임? 기생수를 몰라? 와, 진짜 미치겠다. 기생수를 모른다고? 그 띵작을 몰라? 진짜 미치겠다. 그 띵작을 모르다니 너 인생 절반 손해봤다. 아, glitch 기다리기 싫다. 뽑고 싶다, 얘들아. 그냥 뽑아버리고 싶어 지금. 계정 주인분이 하다가 안 나오면은 원하는 날씨에 열 개 까달라 하셨기 때문에 일단은 이 계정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기다릴 시간이 없다, 얘들아. 열 개 한번 까볼게요, 열 개. 아, 근데 여기서 임피치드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잖아. 이 사람 우주의 물약도 있기 때문에 열 개 한번 부패 날씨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날씨 바꾸잖아. 형 좀 위험한데. 그러네. 어차피 내가 바꿔가지고 여기 서버에서 더 못 바꿔, 얘들아. 내가 지금 두 번 바꿨잖아. 컨트롤러랑 랜더마이저랑. 갑니다, 여러분들. 열 번 한번 가볼게요, 열 번. 처음에 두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열일곱 개가 될 때까지 까면 되고요. 우주의 물약 먹고요. 천원 물약 먹고요. 갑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가볼게요. 자, glitch 날씨에 깔려고 했지만 안타깝게 못 가가지고 처음에 일단은 재물. 아, 너무 재물인데 이거는? 성세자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 두 번째는 여러분들 컷신 볼까요? 컷신님들아? 컷신 봐 마라. 천만 이상만 본다. 나는 천만 이하 취급 안해. 가자! 아, 아니, 뭐, 아니, 아니, 크야 스위트 뭐냐? 볼까 얘들아 이거 컷신? 컷신 봅시다 여러분들. 과연 세 번째는 일단 젠틀하게 여러분들. 두 번을 너무 힘들게 갔다 얘들아. 탁. 하, 세 개째입니다 여러분들. 괜찮아요. 아직까지 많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많이 있고요. 아, 아, 일곱 개 남았고요. 이게 나오면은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laughs> 좋은 거 한번 떠보자 얘들아. 좋은 거 안 뜨면 나 망한다 진짜. 이거는, 이건 감당이 안 돼 이젠 얘들아. 제발. 이 사람 임피치드가 두 개인데 얘들아? 더 이상 뽑을 게 없잖아. 잠깐만. 야, 이거 헬랄시로 가자. 헬랄시 얘들아. 임피치드 더 이상 뽑을 게 없다. 헬랄시 가자 헬랄시 얘들아. 부패날씨 컷 하겠습니다. 그냥 까라고요? 아니요. 저는 노리는 게 있기 때문에 헬랄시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이 생방 원래 상태가 이런가요? 뭐 어때서요? 뭐가요? 내가 뭐 했다고. 가자 헬랄씨. 아, 아 널랄씨. 아니 아니 왓더 널. 아, 널랄씨 한 접시 얘들아? 널랄씨 하나 어떤 널랄씨 하나 얘들아. 제가 까고 싶은 날씨에 까라고 하셨거든요. 널랄씨 어떤 널랄씨 얘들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운명이야 운명. 널랄씨 한번 가보자. 하나만 깔게요. 하나만 님들아. 하나만 맛보고 안 나오면은 다음 날씨 가고. 아니 이토록 많이 나오는데 나를 이 정도면은 날 부르는 게 아닐까? 가자 가자. 제발 제발. 널랄씨 널 믿는다. 검은색 가자 가자. 아, 진짜 도움이 안 된다. 도움이 안 돼. 진짜 여러분들 널널씨에 절대 까지 마세요. 널널씨에 절대 까지 마세요, 님들아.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 솔직히. 아니, 널널씨가 많이 뜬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여기서 크야 스위트까지 나오면 어떡해. 형, 그니까 왜 깐 거임? 아니, 널널씨가 날 불렀다니까? 아, 오케이 얘들아, 떴다. 와, 저의 목표인 지옥이 떠버렸습니다, 여러분들. 가볼까 이제? 나의 예측이 성공을 하였다, 얘들아. 간다 간다. 천상깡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블러드 러스트가 뜨면은 진짜 완벽할 것 같은데요. 자, 처음은 젠틀하게 제발! 아, 야야 얘들아, 아니 이거 왜 이러지? 아니 나 지금 서버에 버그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안 뜬다고? 뭐가 없나 지금? 아, 다 있는데? 아니 왜 안 뜨지? 원래 백만 이상은 무조건 뜨거든요, 님들아. 지금이다 얘들아, 지금이다, 지금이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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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얘들아, 일단 이거 아케인 아니면 아케인 다크 아니면 아케인 레거시인데? 아, 나쁘진 않아. 일단은 일단 나쁘지 않아. 아. 아니 왜? 아니, 이건 아니잖아. 조용히 갈게요, 조용히 지금. 아, 까비. 아, 아 진짜 심장 쫄려 이거 얘들아. 임피치드 같아, 임피치드. 쫄려 이거 님들아. 아, 하이퍼볼트? 아, 좋진 않은데? 하볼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아요. 조용히가 잘 나오는 것 같아? 예, 조용히 탁. 아, 깜짝이야 진짜. 아니 대천사랑 색깔이 똑같아가지고 헷갈려 얘들아. 아 진짜. 아 제발. 아, 아, 아 뒷골 땡겨. 아, 아 뒷골 땡겨. 아 진짜로. 아 뒷골이야 진짜. 마지막인데요. 자, 쓰리, 투, 원, 탁. 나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는 거지?